자, 역시 이제 인수분해해야죠. 인수를 찾아야 되는데 최고차항의 약수 1. 그 다음에 여기 a제곱의 약수, 모든 수의 약수에는 1이 꼭 들어갑니다. 그러니까는 1a a제곱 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붙이고 한 번씩 해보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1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1. 1이라는 거 알 수 있으니까 여기 1 넣어볼게요. X 대신 1 넣고 x 대신 1 넣고 x 대신 1 넣고 이렇게 하면 1 플러스 2 a 빼기 1, 그 다음에 더하기 a 마이너스 1의 제곱, 그 다음에 빼기 a 제곱 이렇게 되죠. A제곱 빼기 2a 플러스 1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돼서 자, 1 플러스 2a 빼기 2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없어지고 빼기 2a 없어지고 더하기 1 더하기 1, 자, 이렇게 해서 빼기 2 없어지죠? 네, 다 없어지겠죠? 그래서 1이라는 거 알 수 있죠. 1, 1. 일단 1 하나 찾았고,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1, x-1 이렇게 쓰고요. 자, 여기 이제 나머지 조립제법 써야죠. 1 하고 2, a 빼기 1 쓰고요. 여기가 자, a-1의 제곱 하고 됐죠? 예, 마이너스 a 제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전개할게요. 전개해서 써놓을게요. A제곱 빼기 2a 플러스 1 이렇게 써놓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렇게 돼서 0 되는 수가 1이었죠. 1 그대로 내려오고 곱하고 곱하면 1이죠. 여기서 2a 빼기 2인데 여기 1이니까 그대로 계산해주면 얼마야? 2a 빼기 1이죠. 2a 빼기 1. 자, 이렇게 곱하고 그래서 2a 빼기 1, 2a 빼기 1 없어지고 없어지고 a제곱만 내려오죠. 아, 곱하면 a제곱 이렇게 돼서 0 상수 1차 2차 2차 여기 x 상수 그 다음에 상수 상수 1차 2차 그래서 x제곱 그 다음 1차가 플러스 2a 마이너스 1 x 플러스 a제곱 이렇게 되지. 여기서 실근 하나 나오고 여기서 허근이 나와야죠. 허근 판별식이 이렇게 돼야죠. 그래서 허근 나오는 거죠. 여기서 판별식은 2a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돼서 얘가 0보다 작다. 자, 요거 앞에 거 제곱 4a 제곱 뒤에 거 제곱 빼기 1의 제곱은 1. 요거랑 요거랑 곱하고 둘 곱하고 마이너스 2a의 2배 마이너스 4a. 자, 마이너스 4a 제곱 이렇게 되지. 이렇게 해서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4a. 자, 여기가 마이너스 1 되고 마이너스 곱하면 부등호방에 바뀌죠. 그래서 a는 4분의 1보다 커야 돼. 즉 4분의 1보다 여기가 뻥 뚫리고 4분의 1보다 커야 돼. 여기 4분의 1이야. 근데 제일 작은 정수값이잖아. 정수값은 여기 1이죠. 1. 그래서 정수의 최소값은 1이 되겠습니다. 1. 이렇게요. 자, 앞에 거 두 개가 빈도가 가장 높습니다. 자, 여기서 x-알파 이렇게 나오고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나왔다. 자, 이렇게 나왔으면 자, 이거가 서로 다른 아니고 한 개 실근, 한 개 실근, 두 개 허근 이렇게 나온 경우는 자, 여기서 실근 하나 나오죠? 실근. 여기서 허근 두 개 나와야 되니까 판별식은 자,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앞에 두 문제가 상대적으로 함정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앞에 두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